안녕하세요. 린이의 린이에요. 오늘은 제 방에서 이거 핸드폰 하면서 화장을 아니 뭐더라? 선크림 바르고 머리 할 거예요. 이제 가볼 거예요. 고고! 카메라맨 하나, 둘, 셋.
네.
슈. 하하. 오늘은 하나, 둘, 셋. 오! 줘야지. 어휴, 잘 잡았네. 먼저 이거부터. 비서. 나 잘 됐어? 아, 아프잖아! 이상하지 하지 마. 저 예쁜가요?
네.
비서 장난치지 마. 먼저 이거부터. 우차. 왜 이렇게 더워? 먼저 이걸 누르면 나오는 거예요. 비서가 어디로 갔어요? 정말. 아주 좋네요. 피부가 좋아요. 아주 예쁘네요. 이거는 그림 핑거 촉촉한 선팩트예요. 심심한 김에 핸드폰. 오차. 아, 린이와 란이를 볼 거예요. 어디지? 오늘은 유튜브를 볼 거예요. 비서 왔어.
뭐지? 이거 신기하다. 이거 볼까? 아, 안 돼.
신청들한테 보여줘야죠. 잠시 얼굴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네.
왜?
핸드폰.
오늘은 이거.
안녕, 나는 리또야.
됐다.
잘 친하게 지내보자.
잘 나와? 응,
히히.
응, 됐어. 재밌다. 이게 줘.
안녕, 나는 양이야. 친하게 잘 지내자.
이것도. 이거. 이거. 거울까지.
안녕, 나는 몽이야.
이거 다 보고 할 거예요.
잘 친하게 지내보자. 우리. 이제 시작.
재밌네요. 잠깐만요. 비상 얘기할게요.
잡아줍니다. 아무도 없지만 저희 타도 돼요? 네, 맞습니다. 타도 됩니다. 나 계산하고 올게.
2분 뒤.
근데 물건이 없으면 못해요. 이해해주세요. 그럼 안녕.
2분 뒤. 재밌대요. 2분이 지났어요, 벌써. 제가 소개한 거 빼볼게요. 오, 예쁘네. 그리고 머리 위도. 비서 조금만 나와줘. 이거 해줘.
비서는 아란이었습니다. 두둥.
아, 아프잖아. 됐어, 됐어. 이제 이거. 오, 귀여워. 예쁘지? 예쁘대요. 거울을 볼게요.
했어, 했어. 아, 했다고. 아, 했다고.
오, 예쁘나요? 비서? 비서?
네.
인사해야지, 이제. 인사 안 할 거야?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크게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아이, 미안해. <laughs>